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팔 일 주일 홀리리치의 긍정확언 시리즈 이십 가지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공주님도 뒤에 계시죠. 이제 와이프가 오기 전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귀한 주일 잠언 성경 말씀을 가지고 나눠보겠습니다. 팔 일입니다. 오늘 퍼퓸님 반갑습니다. 최상호 집사님. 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며, 아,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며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할 것이다. 부귀와 명예, 수많은 재물과 형통함도 내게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나, 간절히 찾는 자들, 나를 찾는 자들이 어때요? 발견한다라고 해요. 간절함 정말 중요한데요. 어, 저는 고객과 이메일 하면서 예전에 우리한테 배신감을 느껴서 이 년 동안 거래가 끊겼던 데가 있었어요. 그냥 근데 저는 이제 교육 사업을 하면서 학부모님들이나 아이들에게 막 편지 형식으로 많이 보냈던 게 있었거든요. 진정성이라는 걸 보여줘요. 영어로 이제 sincerity라고 하죠. 그래서 제조업 이제 해외 영업을 하는데도 독특하게 그 업체에 대해 진정성 있게 한번 막 써봤어요. 저는 감사하게 챗지피티를 많이 도움 받습니다. 이 한국말로 금방 해도 영어로 멋지게 이렇게 쓴 게 쉬운 건 아니어서. 네, 그런데 감사하게도 되게 멋진 답이 왔어요. 당신의 진정성에 감동했다. 그래서 그분이 자세하게 왜 그분이 우리를 떠났는지 이런 걸 알려주더라고요. 이제 저 내일 출근해서 이런 걸 풀어낼 때 과제가 생기는데 감사한 건 뭐 하나가 마일리지가 쌓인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이걸 포기하지 않고 부르짖고 외치고 할 때 하나님은 숨바꼭질하거나 그런 놀이 같은 거 하지 않는 진짜 나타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간절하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물며 인간도 이렇게 응답하는 분도 있는데, 그죠? 그래서 어, 오늘 예배 갔을 때도 다른 어떤 것보다 특히나 우리가 머리에 근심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얼마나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을 만한 시기입니까? 연말에 또 국가 문제, 어, 그다음에 각종 행사에 저희도 사업계획서 내고 또 저는 막 여러 가지 출장 준비도 해야 되는 것 같고 막 다 초보인데 아마추어인데 이걸 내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 막, 막 한편으로는 일복이 터진 거라서 감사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막, 막 토가 올라올 만큼 막 밀려오는 거예요, 일이. 그럴 때 어, 지금은 이제 하나님께 소천하셨는데 이희돈 장로님이라고 계셨어요. 이희돈 박사님이 그 세계무역센터에서 일했던 놀라운 분입니다. 그때 구일일 테러 때 살아남으셔가지고 어, 되게 큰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우리나라의 유명한 분이었는데 그분이 그랬어요. 자기 여러분 오 분 동안 고민할 게 생기 이상 내가 고민할 게 있다면 그건 내 게 아닙니다. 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던져버리십시오. 내가 오 분 이상 생각했는데 이건 답이 없어. 빨리 던지라는 뜻이, 사실은 언제든 던지라는 뜻이죠. 근데 오 분 이상 생각해서 스트레스와 두통을 유발하지 말고 내가 해결해야 될 것처럼 느끼니까 두려운 거거든요. 그 모든 걸 낱낱이 알으면 전쟁은 나에게 속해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직접 원수 갚는 것조차도 직접 하지 말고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반드시 하나님께 심판을 맡기고 하면 하나님 갚으신다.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도 배울 것도 그거예요. 보니까 어, 하나님은 성경에 절대로 우리 공의의 하나님이 죄를 그냥 두지 않아요. 그런데 언제 하나님 때 어떻게 하실지는 모르니까 믿고 원수를 내가 갚지 말고 맡긴다. 아무튼 마음을 마음껏 드리는, 쏟아내는, 오 분 이상 고민하지 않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축복했습니다. 일 책읽고 사람 보는 지롭고 거룩하고 삼천 부자 됐다. 이 교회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삼 아들 딸 오른쪽부터 하나님 겹쳐 만나서 자유 찾아 깠다. 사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일 잘하는 독서 경영 넘어기업 됐다. 오 나는 자산하고 센터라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대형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타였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가 됐다. 십이 영어를 칠 개국어 마스터해서 소통 정보를 쓰임 빨았다. 십삼 십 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또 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아들 딸 창의 능력 공감 능력 기도도 놀아주고 에이아이 끌려다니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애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하고 싶은 일들이 넘쳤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 모든 긍정은 하나님 뜻을 이루는 도가 됐습니다. 우리 에스팜님, 퍼피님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 하여튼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 찾는 자들을 만나주신다고 하니 오늘도 깊이 만나는 놀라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